오, 오 뭐야, 마임 뭐야. 오, 뭔가 스킨이 다 되게 이쁘게 잘 뽑혔다. 최종 보상이 두 개로 나왔는데 저는 이거 골랐거든요. 이게 뭔가 이뻐. 이거는 좀 뭔가 어... 나는 뭔가 이 로페 이 기본 의상이 제일 멋있는 것 같은데? 자, 오늘 모바일배그 에반게리온 모드가 출시를 했다고 하는데 뒤에 에반게리온 보이죠? 오, 예전 고질라 모드 생각나게 하는 그런 테마인데 에반게리온 상자. 오, 완전 애니 스타일 그대로 나왔네. 제가 근데 이 애니를 안 봐가지고 잘 몰라요. 예. 근데 이게 좀 오래된 애니라서 저 같은 구십 년대생은 어느 정도 다 알 거란 말이에요. 근데 난 모른다는 거. 어그 레벨업 스킨인데 음... 근데 뭔가 이 캐릭터 체형이 좀 많이 마른 것 같다? 봐봐요, 봐봐요. 보이지, 보이지, 보이지? 기본 여자 캐릭터보다 체형이 말랐어. 피격 범위가 다른가? 만약에 이게 진짜 피격 범위가 작으면은 이거 개사기 캐릭터거든요? 아, 근데 돈이 없다. <laughs> 오, 야 저거 헬리콥터 뭐야? 아니 시장 로비 뭐 이런 게 생겼는데? 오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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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움직여? 호위기 스킨을 장착하지 않으면 운전할 수 없습니다. 아! 야 이거 스킨 가지고 있어야 운전 가능한 거야? 야 이게 뭐야? 야 흑우 전용 <laughs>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이거 에란겔 모드 맞아? 에란겔 모드 나 돌렸는데? 이거 아닌 거 같은데? 이거 오른쪽 아래 원래 보통 모드 뜨잖아요, 이름. 나 이거 일반 에란겔 걸린 거 같은데? 아! 어? 그림자 뭐야? 우와, 뭐야 뭐야 이거 뭐야? 에반게리온에 나오는 무슨 스토리 그런 건가 봐요. 확실히 안 봐서 잘 모르겠. 오! 오! 미사일이 저쪽에서 날라오고 있어. 뭔가 애니 한 장면 보는 것 같다 진짜. 어, 저기 가면 뭐 있나? 오, 막 레이저로 갈겨버리는데 그냥? 아, 맵이 작구나. 어, 저기 무슨 구조물 하나 생긴 것 같거든요. 야, 맵 조그마니까 약간 신박하다. Gimme the gun. 오케이, 시작. 엠포 아이템 좋은데? 아, 여기 좋은데? <laughs> 야, 닉네임 석궁의 죽냐, 존버의 죽냐. 와, 뭐야. 야, 레이저 막 발사하는 거 봐. 와, 극 뇌절 모드. <laughs> 자, 이런 모드가 뭐 이런 맛을 하는 거지. 뭐 미니맵에 뭐 몇 개 생겼어요. 빨간색이 털린 건가? 이건 또 뭐고? 오픈, 아, 오픈하면 이렇게. 이게 오픈하면 뭐가 좋은 거야? 이 오픈은 뭐야 도대체? <laughs> 정체가 뭐지? 아니 게임 내에서 뭐 알려주는 게 없으니까 지금 내가 알아서 연구해야 돼. 이거 다 열면은 뭐 주, 있나? 다, 다 열었어요. 여기 사람 많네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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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! 야, 이분들 정복자 그거네. 아, 오토바이만 <laughs> 안 꼈어. 어, 야, 근데 재밌다. 되게 재밌는데? 이게 뭔가 느낌이 사녹하는 느낌 들어가지고. 나 근데 갑자기 궁금한 게 고질라 같은 경우에 밟히면 죽었단 말이에요? 레이저 맞으면 죽나? 아, 저렇게 막 공격하는구나. 레이저 한번 맞아보고 싶은데. 나 좀 때려주면 안 되냐? 어야, 저기 에반게리온 로봇. 아, 잠깐, 저기 나 처음에 낙하산 내린다는데? 로봇 여기요. 여기 악당이 있어요. 오, 야, 싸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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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운다. 야! <laughs> 싸운다. 와! <laughs> 이게 모배? 야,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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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<laughs> 너무 빨라. 너무 빨라서 못 쫓아가겠어. 소통해요. 사인해요. 사인해주세요. 아, 야, 자기장 바깥. 야, 씨. 어디까지가. 아, 밟혀보고 싶었는데. 아, 아 늦었다. 벌써 바닥까지 갔어. 야, 씨. 빠른데? 야, 이거 총 뭐야? 애딴 모양이야. 뭐 아이템 따로 그런 건 없고. 올라갈 수 있나? 오, 여기 투명벽 뭐야? 어, 야, 야, 올라가진다. 어, 올라가진다. <laughs> 올라가진다. 까지 올라가. 어어어어. 어, 어, 야, 꼭대기는 <laughs> 좀 올라가기 힘들다. 왔어, 왔어. 야, 여기 쏘는 거야, 이제 여기서? 와. 와. 야, 애따비 무슨 광선 레이저포야, 뭐. 밟히나? 야, 나 좀 밟아줘봐. 아, 아, 야, 빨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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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왜 이렇게 빨라? 아니, 막 뛰어가네, 그냥. 아니야, 가지마. 우와, 밟힌지 보자. 밟힌지 보자. 오, 오야, 차가, 차 터질라 그래. 야, 뭐야. 발 한번 스쳤을 뿐인데 터질라 그러는데? 야, 진짜 제대로 밟히면 죽긴 죽나봐. 아, 이게 너무 빨라서 이거 밟힐 수가 없네. 야, 공중에 떠있는데, 이거? 야, 뭐야. <laughs> 들어간다. 오, 야, 이거 뭐야. 방금 뭐야. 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. 오, 야, 콩짝킬, 콩짝킬. 와, 야, 방금 위험했다. 뭐야, 방금 어디서 나타난 거야? 아니, 미친 존버들 진짜 어디서 나타난 거야? 살아남는 거 그거 없는 거 같은데 어디서 나타난 거야? 미친 존버들. 어, 안녕 로봇? 아, 저거 로봇 고질라급 적응 안 되네 이거. 이거.
야, 저기에도, 야, 저, 저거 뭐야? 아니, 저기에도 무기 파밍이 돼? 아니, 미친 미친 게임. 어, 저거 어떡하냐? 나 이거 갇혔어. 아니, 저기에 왜 파밍이 되냐고. 야, 너네가 조조조. 어, 어, 어디 가세요? 정신 나갈 것 같아 이거 이 맵. 아니, 하필 왜 삼토바이야? 아, 저거 차 먹고 싶은데 저거. 오, 좋아, 연막탄. 오케이 오케이, 연막탄 두 개야. 아직 있는 것 같은데? 일단 최대한 가보자. 뭐야, 내려왔구나 쟤. 튀어? 튀라고! 오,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위에 있었어 위에 있었어. 야, 이 무서운 놈들. 야, 이 미친 변태들아. 와, 진짜 개소름이다. 아니, 저기 위에 간 것도 어이가 없는데 스폰인데 무기 스폰이. <laughs> 자기장 제발 튀어라. 내려오는 거 조져버리게. 와, 야, 실화냐? 자기장 <laughs> 걸쳤어. 에, 쟤 이제 평생 내려올 일 없다. 아, 포기하자 저거. 아니, 뭐 건물을 저렇게 해놨어? <laughs> 야, 최소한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게 좀 해주지. 와! 아, 잘 쏘네 진짜. 만날 사람 다 만나가지고 좀 빡세긴 하네. 야, 베릴 배율연사를 씨. <laughs> 원래 골드 구간에서 만나는 게 말이 안 되거든요. 아, 확실히 시즌초다. 야, 지금 자기장 이거 걸쳤네 또. 저 옥상에 무적이다 지금 쟤. 이 사람들이 어떻게 상대하나 한번 볼까요? 야, 옥상에 나와야 돼. 옥상에 나와야 돼. 아이, 끝났네. 아, 이러면 옥상 무조건 지. 아, 쟤네가 옥상이네. 내려왔어. 더러운 것들 죽여버리라고. <laughs> 아무튼 이번 에반게리온 콜라보 모드 뇌절이긴 한데 약간 사녹하는 느낌 들어가지고, 이제 근데 사녹은 북캠에 다 몰리잖아. 근데 이 맵은 약간 골고루 퍼지게 한 밸런스 잘 잡힌 사녹이랄까? 이번에 샷건이 상향했다고 합니다. 아니 진짜 미친 개사기야. 와, 이제 에스엠지? 어, no no. 개 샷건의 시대가 왔다. 이번에 드디어 리빅이 리메이크가 됐. 뭐 어디 갔어?